75세 시아버지 생일상, 밥상 엎은 며느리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의 생일이었습니다. 그의 살아있을 때까진 매년 생일상은 꼭 차리고 싶었습니다. 어제부터 미역 불려놓고 오늘 새벽엔 전 부치며 계속 서 있었더니 다리가 퉁퉁 부었지만 그래도 상을 보고 그이가 웃는 얼굴 보면 다 나을 거라 생각했죠. 반찬 6가지, 미역국, 잡채, 생선찜, 케이크까지 다 차려놓고 며느리만 오면 식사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근데요. 화면 두 번만 눌러주세요. 그날 저는 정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오전 10시 반쯤 며느리가 도착했습니다. 애를 안고 오는 것도 아니고 손엔 커피만 들고 뒤따라 들어오는 우리 아들은 양손에 아이짐 들고 저는 반갑게 웃으며 말했어요. 혜진아, 왔구나. 아버지 생신 축하 좀 드려. 근데 며느리는 현관에서 신발도 안 벗은 채 말했습니다.
아, 생일이 오늘이셨어요? 저는 그냥 밥 먹자 그래서 온 건데.
그때부터 가슴이 철렁했지만 참았습니다. 그저 웃으며 밥상 다 차려놨으니 앉으라고 했죠. 근데 며느리가 식탁에 와서 한참을 보더니 숨을 내쉬며 말하더군요.
이걸 또 이렇게까지 차려요? 이런 거 누가 좋아하는데요? 차라리 외식하자니까. 이제 그만 좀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그의 얼굴을 봤습니다. 굳어있더군요. 손주는 생일 초 보고 웃고 있었는데 그 아이 앞에서 그런 말까지 했어야 했을까요?
맨날 이런 밥상 차리면 뭐해요? 먹고 치우는 건 또 저잖아요. 솔직히 저 시댁 오는 거 너무 싫어요. 이런 분위기 답답하고 진짜 못 견디겠어요.
국그릇을 밀쳐버렸습니다. 쾅 소리에 그이도 일어나더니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이 조용히 와서 말했습니다.
엄마, 혜진이 요즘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래요. 회사도 힘들고 육아도 다 혼자 하고 시댁만 오면 혼자 일하니까 화나는 거죠.
그 말을 듣는데 속에서 뭔가 확 끓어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애가 저런 말을 해도 된다는 거니? 아버지 생일상 엎어도 된다는 거야? 네 아버지 앞에서, 네 아들 앞에서. 그 애가 힘든 건 알겠지만 그게 사람 예의까지 버릴 이유가 되진 않지 않니? 며칠 뒤 며느리한테서 문자 하나가 왔습니다.
그렇게 챙기고 싶으면 미리 공지라도 해주세요. 그래야 준비라도 하고 가죠.
사과도 없고 뻔뻔한 태도에 말문이 막혔어요. 우리가 살면 이제 얼마나 산다고 저렇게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며느리의 말 이해하시겠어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